읽어드린 말씀으로 평안함과 담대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를 확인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 믿는 성도가 평안함을 누린다는 것은 세상의 어떤 물질적인 것이나 자기가 이루어 놓은 것이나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으로 평안을 근거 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그 평안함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으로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성도들은 내 통장 잔고가 많이 있는 것, 내가 사업에서 또는 직장에서 성공가도를 달리는 것, 내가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 부유해지는 것, 그런 것을 평안의 근거로 삼으려고 하죠. 그러나 성경은 단 한 번도 그것이 우리의 평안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성경은 항상 평안함을 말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해요. 특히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16장 32절 33절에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이 평안의 근거라고 말하고 있어요. 구원받은 성도에게 있어서 평안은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안정된 가족이 또 아니고 어떤 지인이나 세상의 물건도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에요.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지금 나와 계속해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날마다 깨닫고 누리고 있느냐 누리지 않고 있느냐, 그것이 우리의 평안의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담대함이라는 것을 어떤 세상을 향한, 자기를 억압하는 것을 향한 또는 세상의 강대한 그러한 부분들을 보고 담대함을 가지고 싸워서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예수께서 말씀하신 담대함은요, 세상에 나가서 세상의 승리자가 되라는 그 담대함이 아니에요. 고난 속에서 담대할 수 있는 이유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고난 중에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오는 환난 중에서 우리가 거기서 슬퍼하거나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께서 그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16장 32절부터 33절의 말씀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매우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 너무나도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오늘은 본문의 흐름을 먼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하고요. 다음 주 금요일 날 32절과 33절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나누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부터 14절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어요. 그리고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는 자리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이고 하나님께서 진행하고 계신 구원이며 완성될 구원이에요. 이 말씀을 늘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택하심과 세우심과 부르심과 완성하심이 여러분들의 참된 소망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경을 많이 읽으면 많이 읽을수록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은 선명하고 확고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그리스도 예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는지, 왜 부활하셔야만 했는지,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이것을 날마다 알고 누리는 것이죠. 세상의 문제를 성경을 가지고 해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선택의 기로를 성경을 가지고 어떤 좋은 해결책을 찾으려고 시도하지도 마세요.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육신을 잘되게 만들어주는 도구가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도구죠. 우리를 구원을 누리게 하는 말씀이죠. 이것을 날마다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만 누리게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럼 본문 요한복음 16장 29절부터 30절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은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요한복음 16장 말씀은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가실 것이라는 사실과 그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간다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려주는 것에 대하여 기록되어 있죠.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간다는 것은 첫 번째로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으로 창세전부터 예비되었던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이 성취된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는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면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재하셔서 그들을 진리 가운데로 이끄실 것이며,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시고 성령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그때에 제자들 스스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이 허락된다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즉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떠나가심은 슬픔과 근심으로 느껴졌지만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성취하신 것이기에 세상은 기뻐할 것이고, 예수께서 더 이상 제자들과 함께하지 않는 것으로 그들이 근심하겠지만 진리의 성령께서 제자들과 함께하셔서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성경을 깨닫게 되면 그 근심이 기쁨으로 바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심으로써 오늘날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 제자들에게 임재하셨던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이끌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셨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있어서 기쁨과 감사인 것이에요. 그러나 제자들에게는 근심과 두려움이었죠. 왜요? 그들이 바란 거는 그게 아니었으니까요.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본문 29절부터 30절에 예수께서 자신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예수께서 가르쳐 주셨기에 더 이상 질문할 필요가 없으며 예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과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심을 믿는다고 고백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제자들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를 모두 다 깨닫지는 못했던 것이에요. 그냥 머리로 지식적으로 이해했을 뿐이에요. 예수께서 설명해 주시니까 아, 그렇군요 라고 하고 그걸 해서 이해했을 뿐이죠. 만약 제자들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진정으로 깨달았다면 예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체포될 때 도망가지 않았겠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에 근심하고 슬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겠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지 않았겠죠. 제자들은 단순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지식적인 기준으로 이해했을 뿐이지 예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를 모두 다 깨달았던 것이 아니에요. 사도행전 1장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 이 말씀이 있죠. 아직도 의심하는 자들이 있더라. 제자들 중에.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100% 이해하고 믿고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자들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제자들은 왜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을까요? 그들이 믿음이 없었을까요? 아니면 그들이 무지해서였을까요? 아니면 그들이 그릇된 메시아관을 가진 채 예수님께 헛된 기대를 품고 있었어요? 아니죠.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던 이유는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성령께서 임재한 후에야 비로소 모든 것을 밝게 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의 성도님들도, 오늘날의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도 이 부분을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 복음을 못 깨달았어? 복음을 깨달았어? 그 주체는 우리가 아니에요. 복음을 깨닫는 것은 사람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뛰어난 설교자나 위대한 전도자나 세상 사람들이 인정할 만큼 엄청난 업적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진리를 깨닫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실 우리가 정말 복음을 깨닫길 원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진리에 다가서길 진심으로 원한다면 날마다 성령님께 기도하셔야 돼요. 실제로 12제자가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의 임재를 받았을 때 그들이 나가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설교했어요? 복음이 무엇인지도 몰랐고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신다라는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도 몰랐던 그 베드로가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를 버리더라도 나는 예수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도 호언장담했던 베드로가 실제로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베드로가 아무런 예수님께 내놓을 수 있는 게 단 하나도 없었던 연약했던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나서 어떤 말을 했습니까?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사도행전 2장 22절부터 24절 공동번역입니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내 말을 들으시오. 나사렛 예수는 하느님께로부터 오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분명히 보여주시려고 여러분이 보는 앞에서 그분을 통하여 여러 가지 기적과 놀라운 일과 표징을 나타내셨습니다. 이 사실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뜻과 계획에 따라 여러분의 손에 넘어간 이 예수를 여러분은 악인의 손에 빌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되살리시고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죽음의 세력에 사로잡혀 계실 분이 아닙니다. 지금 본문에 있는 제자들과 지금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설교하고 있는 베드로와 완전히 틀리죠. 예수께서 왜 죽으셔야만 하는지, 왜 부활하셔야지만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증거하죠. 그러나 본문 요한복음 16장에 있었던 제자들은 이해는 하고 있었지만 깨닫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죽어야 하는 이유를 도저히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읍에 들어가셔서 이제 그릇된 유대 종교 지도자를 다 퇴폐하시고 이스라엘을 신정국가로서 다시 한번 다윗의 왕국으로 재건해 주실 것으로 영원한 왕으로 그리스도로 하실 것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유대 종교 지도자에게 잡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란 그 사실이 베드로에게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베드로가 이것이 진정한 구원이었구나 깨달을 수 있는 계기가 성령께서 그 안에 계셨기 때문이에요. 이번 주 주일날에도 이 베드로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더 나눌 건데요. 베드로 안에 성령이 계실 때와 성령이 계시지 않을 때 그 차이가 분명해요. 그리고 그 성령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간절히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사도행전 2장 29절부터 36절 공동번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에게 우리의 선조이신 다윗에 관하여 분명히 말씀드려야 하겠습니다. 그는 죽어서 묻혔고 그의 무덤은 오늘날까지 우리 땅에 남아있습니다. 다윗은 예언자로서 하느님께서 자기 후손 가운데 한 사람을 자기 왕좌에 앉혀주시겠다고 하신 맹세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내다보며 하느님께서는 그를 죽음의 세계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의 몸을 썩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바로 이 예수를 하느님께서 다시 살려주셨으며 우리는 다 그 증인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이 예수를 높이 올려 당신의 오른편에 앉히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께로 받은 성령을 지금 여러분이 보고 듣는 대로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했으나 그는 주 하느님께 내 주님께 내가 네 원수의 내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으라고 하셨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온 백성은 분명히 알아두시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주님이 되게 하셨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자, 보세요. 베드로와 12제 남은 제자들은 요한복음 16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셨다라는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한다는 그 말씀에 납득까지를 하지 못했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실 것이라는 그 사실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늘 두려움과 근심 속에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자세히 알려주니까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 맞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그들의 앎이 온전하고 진실하지 못한다는 것은 그 직후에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모두 다 도망갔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러나 베드로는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을 받고 설교할 때 예수께서 왜 오셔야만 했는지, 예수께서 왜 죽으셨는지, 예수님께서 어떻게 살아나셨는지, 예수님께서 지금 어디에 계시는지, 지금 우리들 안에 누가 계시는지, 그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님께서 지금 어떤 일을 하게 하시는 건지 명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이건요, 사람의 지식이나 사람의 열심이나 사람의 노력이나 어떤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해주는 그런 방법이 아니에요. 성령께서만 가능해요. 그래서요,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을 멸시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멸시하지 마세요. 그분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분께 날마다 기도하세요. 또 기도하세요. 성령께서 진리 가운데로 나를 이끌어달라고 기도하세요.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이끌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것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에요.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듣냐, 얼마나 뛰어난 설교자를 통해서 말씀을 듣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어떤 신학서적을 보느냐, 어떤 성경을 몇 번 읽느냐, 이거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이게 우선적인 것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야지만 가능해요. 그것을 날마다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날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께서 임재하셔야 하고 성령께서 충만함을 허락하셔야 하며 성령께서 인도해 주셔야지만이 영적인 진리를 깨달을 수 있죠.
어떤 위대한 설교자의 설교를 듣는 것보다, 수많은 신학서적을 탐독하는 것보다 우선되어야 될 것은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인도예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 그 어떤 존재도 영적인 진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없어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은요, 그 충만함이 전도의 도구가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인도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삶을 효과적으로 아주 좋은 방향으로 인도해 주는 걸 성령의 인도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구원 사역이 어떤 것인지 풍성하게 깨닫고 누려서 그것을 증거하는 것을 의미하고, 성령의 인도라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구원의 증거들을 날마다 누리는 것이 성령의 인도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과 성령의 인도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날마다 성삼위 하나님을 아는데 반드시 필요한 성령님의 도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하시면 돼요, 여러분. 성령님께 날마다 기도하세요. 주의 종에게, 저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셔서 인도하여 주셔서 날마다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을 알고 그것을 위하여 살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게 성령의 충만이죠. 그게 성령의 인도지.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전도할 수 있을 어떤 감정적인 땔감처럼 여기고요. 성령의 인도를 나쁜 일은 피하고 좋은 일만 생길 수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것들로 치장하죠. 그게 아니에요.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인도는요, 성삼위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구원을 누리고 그것을 증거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있고, 철저히 성령께서 도와주셔야지만이 우리는 가능하다는 것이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 그 어떤 존재도 영적인 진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부터 5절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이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로 가르친 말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그래서 이 말이 좀 위험할 수 있겠지만 성도들이 목사를 따라가는 것에 대하여, 목사를 섬기는 것에 대해서 많이 고민해 보셔야 돼요. 목사를 따르고 섬긴다는 것은 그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에 대한 근거는 성경이죠. 결국 목회자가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성경을 근거해서 설교를 하는 것이 정당한 것인데, 어떤 성도들은 맹목적으로 목사를 따라가요. 맹목적으로 목사들을 섬겨요. 우리 목사님이 말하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목사님이 정리한 교리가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거요, 하나님 믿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밑에 목사가 아니라요. 하나님 밑에는 모든 사람들이에요. 모든 성도들이에요. 저라고 어떤 목회자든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중간 다리가 없어요. 예수밖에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람을 따라가지 마세요. 저 목사님이 병고침을 하셨고, 저 목사님이 어떤 상담만 해주시면 성공하고, 저 목사님이 단기간에 부흥을 일으키고 멋진 교회당이 있고, 저 목사님이 설교를 너무나도 잘 풀고 말씀을 너무 잘 풀어, 저분에게 가면은 내가 좀 신앙이 성장하겠지. 사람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성령님으로만 가능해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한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성령을 통해서 알게 하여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날마다 성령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구원을 깨닫게 해주세요. 주를 위하여 살게 해주세요. 우리 주은혜교회 기도 제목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한복음 16장 31절부터 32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31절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은 마치 제자들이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온전히 깨달았고 예수께서 아버지께로 가신다는 의미와 성령의 임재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죠. 그러나 32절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에 대한 믿음을 소유함으로써 나오는 행동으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을 예수께서 예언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제자들이 다 흩어져서 각자 제 갈 길을 가고 예수를 버려둘 그때가 온다라는 예언이죠. 32절에 예수께서는 정해진 시간이 오고 있음에 이미 왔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가 이르렀음을 의미해요. 이 정해진 시간이 이르고 왔다고 말씀하신다는 것은 이 시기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것이고 예수께서는 이를 잘 알고 계셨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는 아버지께서 하시려는 모든 일을 다 아들에게 알리셨기 때문이에요. 또한 이 정해진 시간, 곧 이때는 제자들이 예수를 버리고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질 때이기도 해요. 실제로 제자들은 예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잡히실 그때에 모두 두려움에 사로잡혀 흩어져서 도망갔어요. 마태복음 14장 48절부터 52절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 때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을 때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호디부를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배 호디부를 벗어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가니라. 다 도망갔어요. 제자들 중 한 명도 남아있지 않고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께 하나는 주님 우편에 하나는 주님 좌편에 앉게 해주세요라고 말했던 요한과 야고보도 예수님이 이 사람들은 다 부인해도 나는 절대로 주를 버리지 않겠다고 말했던 그 베드로도, 예수님의 가장 사랑을 받은 그 마가 요한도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어요. 이것은 제자들의 신앙이 우리의 신앙보다 떨어져서가 아니에요. 이러한 제자들의 행동은 예수를 사랑하지 않아서도 아니죠. 인간적인 연약함 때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두 사실을 밝히고 있는데, 첫 번째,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 곧 십자가의 대속사역은 오직 예수께서 홀로 담당하셔야만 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제자들의 열정이나 예수를 메시아로 믿고 그를 따르는 자들의 중심이나 세상의 어떤 도움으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홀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그 구원 안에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도 함께 있죠. 구원은 성삼위 하나님의 합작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필요한 것은 사람도 아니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아니죠. 오직 예수께서 희생제물이 되는 것만 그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자들이 다 흩어지는 것도 맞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떠나서 예수께서 고독하게 홀로 계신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여기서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라는 부분을 원어로 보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또 지속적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홀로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오늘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성도들도 반드시 기억해야 될 부분이죠. 여러분과 관계된 모든 이들이 다 떠나도, 심지어 여러분과 함께 했던 신앙인들마저 떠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예수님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십자가 지시기 직전 제자들이 다 떠날 것을 알면서도 그 고독감과 홀로 그 십자가의 고통을 감내하셨어야 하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서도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확실한 소망이 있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그 함께 하심이 지금 우리에게 적용됐다니까요. 임마누엘로요. 하나님이 우리와 계속해서 함께 하세요. 이 약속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요한일서 4장 12절부터 15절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부분, 이 부분 다음 주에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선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33절을 보면 <coughs> 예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 평안을 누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즉 성도의 평안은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도에게 임마누엘을 성취하셨죠. 그리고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세상에서는 환난, 고난을 당하지만 담대할 수 있는 비밀은 예수께서 세상을 이겼기 때문이라고 말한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이길 거야. 조금 있으면 내가 세상에서 승리할 거야 라고 말하지 않으셨죠. 이겼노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이겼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즉 성도가 이 세상에서 평안함을 누리는 방법은 하나님이 우리와 계속해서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누리는 것이고, 우리가 세상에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고난과 환난이 닥쳐오더라도 거기에 실족하여 넘어지지 않고 오히려 담대할 수 있는 비밀은 예수께서 이 고난과 환난 속을 있는 세상을 이기셨다는 것이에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미 성취된 말씀이에요. 임마누엘이라는 이 단어가 우리에게 완전히 적용됐어요. 이것은 취소되지도 않고 바뀌지도 않죠. 우리의 행위와 행태에 따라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요. 그리고 골로새서 2장 13절부터 15절에 보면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라고 기록했어요. 요한복음 16장 32절부터 33절 말씀은 다음 주 금요일날 조금 더 집중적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으로 오는 평안함, 세상과 고난과 환난 속에서 세상을 이기신 그리스도 예수를 기억하며 얻는 담대함으로 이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